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346명 늘면서 사흘 만에 다시 300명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단계는 아닙니다. 집단 발병 감염이 높은 실내체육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의 운영이 재개됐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그동안 집단 발병을 통해 확진된 사례가 가장 많았던 만큼 방역당국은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코로나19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살펴보겠습니다. 태윤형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먼저 국내 사례 짚어볼까요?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강남구의 한 사우나에서 지난 11일 첫 확진이 확인된 후 17명이 추가 감염된 것으로 어제 확인됐습니다. 모두 18명의 확진자 가운데 이용자 9명과 종사자 2명이 감염된 것에 이어 가족과 지인으로도 전파됐습니다. 서대문구 의료기관과 교회 관련 확진자도 어제 12명이 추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기관발 확진자는 3명, 교회 관련 확진자는 10명입니다. 이 밖에 구리시 주간보호센터와 광명시 보험회사 등에서 확진이 이어졌습니다.
네, 코로나19 확진자가 국내에서 발생한 지 1년 동안 집단 감염이 절반에 가까웠다고요?
네, 국내 코로나19 첫 확진자 발생 이후 1년간의 발생 현황이 발표됐습니다. 1년간 누적 확진자의 주요 감염 경로로는 집단 발생이 45.4%를 차지하며 가장 많았습니다. 확진자 접촉을 통한 감염은 27.6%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집단 발병이 가장 많은 곳은 종교시설이었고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등 감염 취약시설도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또 실내외 체육 여가시설과 학원, 음식점 등 사람 간 밀접 밀집 접촉이 많은 다중이용시설에서도 주로 발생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최근 수도권에서 운영을 재개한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사업주와 이용자들에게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오늘 집계된 코로나19 확진 현황 구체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네, 질병관리청은 22일 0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346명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국내 발생은 314명, 해외 유입 사례는 32명입니다. 서울에서 113명, 경기에서는 102명 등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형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